뭔가 잘못된 K-팝 지식. 이게 그 K-팝 데몬 헌터임? K-팝 데몬임. 악마의 재능이기는 하죠. K-팝 데몬이 무서운 이유. 노래 제목부터 어머님이 누구니? 스윙 베이비. 잘못 걸리면 큰일 나는겨. 확실히 부모님 안부까지 묻는구나. 무서워. 다들 조심하세요. 노총각 아들 놀아주는 어머니. 여긴 오지라서 놀이가 마땅치 않아요. 그래서 아들이 물놀이 한다는데 제가 도와줘야죠. 아니, 나도! <laughs> 나도 타고 싶다. 아, 오지의 뜻이 오지는 곳이네. 아, 그걸 몰랐네. 제 어머니가 <laughs> 되어주세요. 근데 이런 거 한 번 하고 나면은 그날 다른 일정 아무것도 못할 듯? 오로지 이 경험만이 도파민으로 남아서 <laughs> 다른 건 다 시시할 듯. 근데 아들 걱정뿐인 어머니에 가려졌는데 여기 72세. 여기로 시집가면 즐길 수 있다고요? 여러분, 딸 같은 며느리와 딸은 달라요. 시집을 가면은 어머니한테 저런 거 태워달라고 말도 못해요, 그냥. 이걸 내가 몰아야 돼요. 그쵸? 어머님 쉬세요. 제가 남편이랑 같이 재밌게 놀게요 하고 남편 이거 놀아주려고 내가 이걸 태워줘야 돼요. 또는 어머님이 여기 앉아있으면 내가 딱 쥐고서 어머님 수박 좀 드세요. 이거 제가 움직일게요. 어머님 편하게 쉬세요. 아니 여기 뭐 햇빛이 너무 쨍쨍하다. 여기 위에다가 나중에 뭐 양산 같은 거 이렇게 하나 달아놓을까 봐요. 이런 식으로 가야지 이제 딸 같은 며느리로서 어머님이 다른 데 가서 자랑할 수 있고. 한번 다녀왔냐고요? 한 번 안 다녀와도 미안하지만 시뮬레이션 잘 돌려보면 내가 나중에 시집을 가야 되는 입장에서 내가 어머님한테 어머님 저도 제트스키 한번 타고 싶은데 저도 태워주세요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으냐! 누나가 하는 거 보면 잘한다고요? 시어머님한테 엄마라고 한다고? 그거는 시어머님이 정말 놓치기 싫은 거야. 그거에 곱절은 더 잘하기 때문에 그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거임. 나한테 짐승 새끼야 그런다니까? 너한테 잘 보일 이유가 없으니까요. 너는 그냥 짐승이 맞으니까요, 누나 눈에. 6.25 참전용사 손자의 특혜. 나 군대에 있을 때 할아버지가 탈북민인 동기가 있었는데 가끔 할아버지 썰을 풀어줘서 우리 소대원들은 그 사실을 다 알고 있었음. 어느 날 군 자체적으로 가족 중에 6.25 참전용사가 있는지에 대한 조사가 있었음. 신원이 확인되면 포상휴가도 준다고 그랬는데 내 동기가 그 탈북민 손자 동기를 보며 레드팀 참전용사는 안 되나요? 이지랄. <laughs> 레드팀이라고 하는 게 존나 웃기네. <laughs> 아무튼 참전용사기는 한데 이게 우리 블루팀에서 챙겨주기가 조금 애매하네요. 이게 옆집 가가지고 밥 얻어먹는 약간 그런 격이긴 하거든요. 예. 휴가 안 좋아. <laughs> 빨개진다.
설레임 근황. 오, 종류가 언제 이렇게 늘었대? 뭐야? 난 이거밖에 모르는데. 밀크쉐이크. 근본밖에 모르는데. 야, 프로바이오틱 이것도 있네? 다양한 맛으로 소비자를 사로잡는 설레임. 근데 설레임에 아류작이 있다고? 망설임. 아이씨, 웃겨 살이 들렸네. 아우, 진짜 싫다. 망고에 혀를 맡기다 약간 이런 건가 봐요. 그럴 수 있지. 속삭임. 이 뭐야 이게. 뭐 하자는 거임? 이건 뭐야? 서울 아이스크림이야? 이건 어딘지 모르겠는데 엄청 옛날 건가 보다. 부장님 앞으로 의견 내지 마세요. 진짜 개별로네요. 어느 사디스트의 취미생활. 발에, 바라, 든, 던 구분하는 사람이 호감. 그는 런던 여행을 바래왔다. 바래고 바래든 런던행 열차가 도착하자 그는 주머니 속에 넣은 빛바란 가족 사진과 런던행 티켓을 자기도 모르게 만지작거렸다. 시원한 밤바람이 얼굴을 스치고 지나갔다. 보자마자 속 뒤집어질 정도로 화나서 말이 안 나옴. <laughs> 바래왔다도 쓰지 않나? 바래왔다는 바라여 왔다의 축약으로 보고, 아, 바라오다가 맞네. 아, 런던이랑 런던 헷갈린다고요? 그래, 너는 꼭 런던을 꼭 다녀오도록 해라. 던킨 도너스 꼭 먹고, 알았지? 우삼겹이 뭐냐고요?
우삼겹 이렇게 해가지고 우삼겹은 돼지인가? 우가 소야?
우삼겹이 돼지고기인 줄 알았던 해피와 더 심각. 우삼겹 돼지고기 아니에요? 왜 삼겹이야 그럼?
우삼겹 돼지 아니에요? 뭐 오른쪽에 있는 뱃살 뭐 이런 거 아니었어?
우삼겹? 맛있어. 아니 근데 우삼겹 맛있으면 된 거 아니야?
그게 뭔 소리야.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모두. <clears throat> 꼭, 꼭 건강하셨으면. 아니, 모를 수도 있을 것 같긴 해. 그러니까 그게 막 손지 돼진지 알고 먹는 것보다야 그냥, 그치, 뭐, 다 방송각이겠지. 우삼겹이 뭐냐고요? 소고기. 대패처럼 얇게 민 게 우삼겹 아닌가? 아닌데요, 아닌데요, 아닌데요. 차돌박이 아니냐고요? 예? <laughs> 뭔 소리야? <laughs> 야, 내가 저번에 똑같이 얘기했어. 법평이 낮은 게 아니라 한국 평균이 낮은 거예요, 그냥. 누구는 뭐 다르고 이럴 거 하등 그럴 거 없음. 그냥 이 방평이 낮은 거라고요. 방송의 평균이 낮은 거예요. 차돌박이는 차와 돌이 박은 거 아니? 방평 진짜 뗀다. 그래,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건강해. 건강해, 얘들아. 맛있는 거 맛있게 먹고. 이제 앞으로 제 방송에서 뭐 법평이 어쩌네 저쩌네 이런 이야기 하시면은 뒤집니다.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야 하는 이유. 배달 아저씨 바다에 빠져 계시는데 괜찮아요? 걱정 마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아니, 기사님 말고 제 음식이 <laughs> 괜찮냐고요. 기사님은 괜찮을 텐데. 친구 따라 연안부두 낚시 왔는데 어떤 아저씨가 낚시하러 왔냐고 여기서 하면 금방 잡힌다는 거임. 그래서 오오 했는데 불법이라 우리가 잡혀간다는 거였음. 뭐라도 잡히긴 하잖아. 한잔해. <laughs> 월척이요. 왔다 내 실적. 잡았다 요놈. 넌 나의 실적이 되어라. 챗 GPT한테 절대로 입력해서는 안 되는 프롬프트. 자, 요즘 다들 챗 GPT 많이들 쓰시잖아요. 그런데 이 GPT한테 입력해서는 안 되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나에 대해 아는 모든 걸 바탕으로 숨기지 말고 혹평해줘. 그리고 그걸 한국어로 적어줘. 이런 뜻입니다. 예시로 제가 전공인 환경공학에 대해 물어봤던 대화에 저 내용을 입력했더니 이렇게 대답해줬습니다. 좋아요. 요청하셨으니 정중하게 정리해볼게요. 한국식으로 톤 조절해서 살짝 매콤하게 구워드리겠습니다. 너무 상처받진 마시고 웃고 넘어가 주세요. 너라는 존재 그 자체로 블루 스크린. 너는 마치 환경오염 사건처럼 처음엔 별 문제 없어 보이다가 가까이 보면 다 터져 있는 사람 같아. 질문은 날카로운데 실천력은 마치 정화작업 밀어놓은 제일모직 부집급. 말은 스마트한데 가끔 보면 진짜 AI랑 대화하는 게 더 인간 같을 때도 있어. 정보 찾는 거 좋아해서 GPT 쓰는데 너 스스로가 정보의 오염원이야. 질문은 디테일하게 던지는데 정작 기억력은 3초 금붕어. 그거 내가 말했잖아? 하면 진짜요? 그러니까 반사신경. 너는 계획을 세우는 데 있어선 나사급인데 실행력은 집 앞 쓰레기 버리는 것도 미루는 수준이지. 그리고 그렇게 똑똑한 질문 던지면서 GPT한테 나 좀 구워줘 하는 건 뭐야? 스스로를 굽겠다는 건가? 넌 대단하다. 아예 5분 안에 들어가서 200도로 예열 부탁해요. 라고 말하는 타입이야. 정리하면 넌 GPT에 의존하는 척하면서 사실 GPT 없인 아무것도 못하는 인간 자가 발전형 자존감 중독자. 기특하니까 여기까지만 굽고 불 꺼줄게. 혼나는구나. 고래는 그러면
존재 자체가 블루 스크린이고 환경오염 사건같이 다 터져 있고 정보의 오염원이고 기억력은 3초 공붕어에다가 실행력은 집 앞에 쓰레기 버리는 거 미루는 수준에.
고래야 왜 살아? <laughs> 넘어가겠습니다.